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제라툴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경기는 공팔공구 신한은행 프로리그 육 강 플레이오프 일 차전에서 펼쳐진 진영화 선수 대 신상문 선수의 콜로세움 투 경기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사 위로 육 강 진출한 하이트 스파키즈, 오 위로 진출한 씨제이 엔투스의 만남. 여담이지만 다시 보니까 조장러 다섯 명이나 나온 매치업. 본론으로 돌아가서 엎치락 뒤치락 하는 사이에 팀의 승리 여부는 마주작에게 달려 있었는데 점막 본능 가득한 조장러 문세진에게 덜미를 잡히며 에이스 결정전으로 가게 된 양팀. 하이트는 앞서서 테테전기계 조병세에게 패배한 신상문이, 씨제이는 전륜한 츠보미에게 무릎 꿇은 진영화가 등장. 승리한 자는 명예회복과 함께 팀의 승리를, 패배한 자는 팀 패배의 원흉으로 낙인 찍힐 매치업. 과연 플레이오프의 첫 경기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맵 콜로세움 투, 사 인용 사막 타일의 맵. 보통 맵이라면 센터 진출로 쪽에 멀티가 있는데 특이하게 앞마당이 본진 안에 존재하는 맵. 그래서 저그는 대문을 지키려면 필연적으로 입구에 hatchery를 펴야 하는 악조건이 있는데 삼 hatchery를 안 지어도 입구를 막을 수 있게 저그를 위한 creep이 있다. 이걸 역이용해서 메롱러쉬를 할 수도 있으니 주의. 세 번째 멀티가 인접해 있어서 삼 가스까지 확보하기가 쉽다. 맵 밸런스는 적당한 상성맵 스코어를 보이고 있는데 테란을 너프하기 위해 세 번째 멀티를 뒤로 밀고 미네랄 멀티 삭제, 뮤짤 견제 좀 하시라고 언덕을 넣어줬지만 밸런스는 오리지널 버전과 똑같았다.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에이스 결정전 경기 콜로세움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는 한 시 신상문 선수의 진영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에 맞선 진영화 선수는 다섯 시에요. 이...
기대감을 뭐 씨제이 엔투스 팬 여러분들은 가질 수 있는 거고요.
네.
멀티인데요.
네.
멀티인데 위치는 뭐 썩 좋지는 않습니다. 진영화 선수에게는요.
그렇죠.
신상문 선수가 언제든지 아주 전략적으로 초반에 찌를 수도 있을 만한,
위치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게이트와 가스 올라가는 타이밍을 확인합니다.
네, 뭐 투팩을 펼치면서 신상문 선수가 아주 강력하게 압박을 해줄 수도 있는 거고, 네, 확실하게 일단은 진영화 선수가 신상문 선수의 움직임을 제대로
위쪽으로 정찰 다시 한번 시도를 하고 있는 진영화.
어떤 카드로 이제 나한테 대응을 할 것인가에 대한 그 궁금증이 있기.
가스, 네, 가스 채취는 이제 계속 되고 있는, 아, 들어가네요.
추가 팩토리는 안 올라가고 있어요. 자, 저 들어갑니까? 들어갑니까? 막아야 되고, 아!
아, 마린을 네 개나 뽑았거든요.
네.
근데 아, 난입을 허용을 했습니다.
그렇죠. 머신 샵, 그리고 가스 채취하는 것까지 확인하고요.
아, 숨어있던 거 진영화 선수 잘 발견했고요. 뭔가 이제 그 일단은 애드온 붙여가지고 벌처의 마인 상대방이 지금 two gateway 아니겠습니까?
네.
테크가 느리단 말이에요.
정찰을 차단하지 못했습니다.
자,
어, 진영화 선수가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아직 마인이 공격적인 위치에 매설될 수 있을 만한 상황은 아니에요.
어, 예.
네.
예.
빼서 한, 한두 개 정도 이득을 좀 볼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었는데 신상문 선수가 멀티를 하고 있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무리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일단은 dropship 생산해서 상대방의 앞마당 쪽 습격하고 본진 안쪽에 들어가서 마인 매설해서 막, 아, 병력이 폭사당한 저 dragoon 두 기가 지금 앞마당 쪽을 수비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vulture가 speed up이 된 상황, 상황에서 마인까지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진영화 선수 역시나 병력을 많이 뽑는 체제가 아니라 아주 빠르게 stargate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뭐 진영화 선수도 잘만 막아내면 아주 고테크로
마인, 마인 조심해야 돼요.
그렇죠.
이득을 많이 볼 수
자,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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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예.
있는데, 네.
어, 마인 제거해주고요.
자, 옵저버가 빨리 와서 백업을 해주지 않으면 앞마당이 한순간 또 마비가 될 수 있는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상대방의 백업 병력이 올만한 시점에는 dropship을 타고 바깥쪽으로 나갔다가 정면으로 들어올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진영화 선수 옵저버가 지금 빨리 와서 빨리 생산돼서 이쪽에서 대응을 해줘야 되는데요.
그렇죠. 네.
예. 예.
아, 지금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예, zealot 하나 지금 조심해야 돼요. 만약에 마인 안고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그렇죠.
예, 올만한 시점에 병력이 살짝 와주는 건 굉장히 좋았네요.
자, 한 방 더 맞으면 안 되거든요.
어, 한 번 더.
안 되거든요.
네.
그렇죠.
네, 마인 안 갖고 있고 dragoon 세 기가 observer랑 함께 있었던 것은 굉장한 다행이네요.
신상문 선수가 진영화 선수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도 타이밍을 다 계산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대로 유지해도 신상문 선수는 병력 많이 뽑아내고 진영화 선수의 체제에 대비를 할 수 있거든요.
네. vulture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탱크, 아, 저 dropship에다가는 탱크를 태워서 이제 자원적인 손해를 끼치는.
그냥 수비하면 되겠다. 그리고 수비하면서 이런 식으로 견제만 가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신상문 선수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다른 곳에 이제 일곱 시 쪽에, 일곱 시 라인 쪽에 스타팅을, 아, 스타팅.
무조건 좋긴 한데 무리하게 들어갔다 병력을 다 잃게 되면 안 좋기 때문에 그걸 조심해야 됩니다.
네.
뭐 하나 또 올라가는 거 확인했죠.
예.
신상문 선수.
자, 이게 지금 리콜, 어, 레디가 됐기 때문에 지금 가는 거거든요. 조금 빠른 타이밍에.
자, 뭉치고 있어요.
자, 어느 쪽으로 가게 될지.
자, 뭉쳤어요, 리콜!
자,
리콜. 팩토리 쪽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네.
어, 병력.
어, 탱크 두 기가 지금 뭉쳐있었고요.
Arbiter가, 아, 저, 저, vessel이 또 알맞게 나와 있네요, 이거는.
네, 게다가 이거 자연 지금 바리케이트입니다.
예.
팩토리가.
그렇죠.
아, 야, vessel이, 예, 너무 쉽게 막혔습니다, 지금.
아, 너무 깔끔하게 막혔는데요, 정말.
네.
네.
리콜을 시도해봤습니다만, 뭐, 이렇게 피해를 주지 못했어요.
어, 그 vessel이 아주 좋은 위치에 있었고, 본진 안쪽에서 command center를 뭐 한 패로 돌아가게 되면은, 이 언덕마저, 이 dragoon마저도 잡히게 되면은, 진영화가 가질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어떻게든 피해를 입혀야 되는 진영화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병력을, 병력을 유지해서 일곱 시 멀티를 가져가는 진영화 선수 선택이 아니었고,
근데 이거 빼야 돼요. 예, 빼야 돼요. 들면서 게이트웨이 조금 더 확보를 해서, 게이트웨이를 조금 더 확보를 해서, 아, 이거 Arbiter 잡아내겠네요.
아,
와.
야, 신상.
아비터가 뭐, 제대로, 그렇죠.
네, 그리고 리콜을 안 들어갔으면 모르겠는데, 그 리콜 병력을 유지하는 상태에서 일곱 시를 개척했으면 모르겠는데, 리콜을 들어갔다가 완전 대실패를 했거든요.
네.
만약에 이 상황에서 진영화 선수가 멀티를 선택을,
지금 그 진영화 선수가 게이트웨이가 아, 숫자가 많지가 않았던 거는 리콜 한 방을 사, 게이트웨이가 압도적으로 많은 것도 아니고요, 아까보다.
네.
아, 이것도 이 리콜까지도 지금 보겠는데요. vulture가 지금 확인을 했거든요. 어, 미네랄 채취가 될 때쯤 신상문 선수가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네.
네.
쪽쪽에다 멀티를 하다 보면 신상문 선수가 안 나올 수는 없거든요. 그 타이밍에.
예.
네.
아, 흔들리네요. 오히려 흔들리네요.
아,
자, 위쪽에 있는 병력에 의해서 어떤 피해를 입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큰일 납니다. 게다가 dropship 두 기, 아, dropship 한 기에다가 탱크.
어우, 이업. 게다가 아비터가 두 개가 몰려다니다가 이 이엠피 shockwave 맞으면은 stasis field를 빼고 싸워야 된다라는 얘기밖에 안 되거든요.
네.
그러면 절대 안 되죠. 네, 잘 올렸어요.
어, 잘 올렸어요.
잘 올렸어요.
어, 자, 여기 백수.
셔틀에 templar 태웠으면 와서 또 탱크 위쪽에서 지지고 뭐 이런 선택이 좀 나와야 되거든요.
dropship은, 예, dropship은 지금, 신상문 선수 지금 타이밍에 dropship 쓰면은 좋고요. 여기는 수비 라인이 괜찮습니다.
와.
그러니까 dropship은 지금 써야 돼요.
네.
네.
오, 진영화 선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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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비터 한 기, 아, 저, 저, vessel 하나 올리는, 아, 이거,
어, 내려가네.
어.
아, 아.
아, 맞았어요.
아, 큰일 났는데요.
이엠피 제대로 맞았습니다.
예.
Stasis field를 효과적으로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네.
Vessel 하나 올려놓은 거 이외에 큰 효과가 없었거든요. 자, 멀티 지역 날리려고 지금, 아, 리콜 가는 것 같은데요. 멀티 지역. 이 지역.
근데 이 또 멀티 지역에 미끼가 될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여기 병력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은.
예. 이거 버릴 수도 있어요, 지금 여기는.
아, 예, 그렇죠.
예.
버리고 바로 센터로
네.
리콜.
치고 나올 수 있습니다.
예. 그러고 나서 이제 프로토스의 숨통을 어, 꺾는, 그러니까 이쪽 확장기지를 가지면은, 이쪽 확장기지를 깨버리게 되면은 결국 멀티 숫자는 동수가 되거든요.
아, 아비터. 아. 네.
그렇죠. 들어가고 있는 진영화 선수입니다. 그러면서 위쪽에 아비터 함께 또, 어, 지금 작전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자, stasis field가 정말 기가 막히게 활용이 돼야 됩니다.
네, 확실하게 전투에서 이겨야 돼요.
예, 이제 이만큼 들어갔으면 못 빼요. 예. Stasis field.
얼려주고 위쪽으로 들어가는데요. 자, 아래쪽에
아, 너무 좋아요.
어,
추원 병력이
근데
예.
있습니다.
병력은 많은데 너무 위치가 좁아가지고 진영화 선수가 아무런 지금 피해를 못 주고 빠집니다.
예.
네.
일곱 시 쪽 확장기지가 아주 위험한 상황이 돼버리는 거예요.
네, 일곱 시는 dropship 견제, 본진은 주력 병력으로 돌진 신상문 선수의 전술이 너무 좋아요.
네. 안 싸울 수가 없겠는데, 이렇게 되면은.
그렇죠. 위쪽 확장 파괴되고 이제 본진 쪽까지
네.
예.
밀어붙이고 있는 신상문 선수입니다.
아,
진영화가 안 싸울 수가 없어요.
아, 에이스 결정전 가면 신상문 선수의 파괴력은 정말 강력하네요.
네.
아,
붙을 수밖에
네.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없습니다.
이 병력 다 잡아먹어야지만 희망이 보이는 거예요.
예, 지금 병력을 따로 활, 활용을 해서 이득을 볼만한.
워낙 뭐 모퉁이를 잘 끼고 내려오는 신상문 선수였기 때문에 공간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네. 왕창 대박 리콜하고 해보겠다라는 겁니다. 대박 리콜. 자,
그렇죠.
자, 리콜!
리콜 한 번.
한 방! 자, 한 방 더!
자,
한 방
Command center
추가로.
더!
강제attack! Command center 깨야 되는데요!
예.
네, 확실하게 깨고 시간을 벌어야 되는데요.
자, 아, hallucination이었네요. Hallucination이었고요.
아, 지금 하나씩 하나씩 잡아줘야 됩니다. 올라갔거든요.
예.
자신의 지금 본진 쪽이 초토화되고 있어요.
네, 어차피 주력 병력 간의 교전에서 이길 수 없는 진영화 선수다 보니까 도망자 프로토스로 계속 리콜해서 상대방 command center 날리고 병력 최대한 모아서 한방 전투 준비해야 됩니다.
네.
예, 지구력으로 승부를 보는 방법밖에는 없어요.
그렇죠.
말씀해주신 대로, 아, 이쪽, 그 위쪽에 있는 그, 아, command center 하나 깨고, 그 다음에는, 아, 추가적으로 늘어나는 멀티 쪽에 있는 command center 하나 깨고, 그 자신을 돌아다니면서, 도망다니면서 멀티, 예, 먹는 이런 식의 플레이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어, 피했어요!
그렇죠. 어, 피했습니다.
아, 피했어요. 안 맞았어요.
피했습니다. 아직까지 mana가 좀 있고요.
한 번 더!
한 번 더 되나요? 리콜!
리콜!
자, 좋아요.
이 차 리콜!
Templar 들어가서 좋아요.
자, psionic storm까지!
자, 하나 잡고 잡고요.
네.
자, 어차피 테란은 지금 멀티가 없거든요.
네.
추가 멀티가.
못 깨주면 되는 겁니다. 같이 굶으면 되는 거예요, 같이!
추가 멀티가 없다는 얘기는 지금 나와있는 저 병력만 잡게 되면 진영화도 확실히 이득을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예.
그렇죠.
승부를 돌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추가 멀티는,
네, 확장기지 지금 있건 열한 시도 지금 도, 돌아갈 준비가 돼 있어요.
예, 추가 멀티는 지금 거, 테란도 했기 때문에 본진의 앞마당에 있는 병력은 충원 병력으로 막고, 예, 이 병력으로, 자, 이 병력 싸움을 어떻게 이기느냐입니다.
네. Templar, Templar!
자, psionic storm!
들어가는데요.
자, 이 병력 싸움을 어떻게
아우!
와, 와,
싸우느냐입니다.
자, 집중해.
자,
이제 대박 스타! 대박, 대박입니다!
대박!
제대로 들어왔어요.
대박으로! 근데 아직까지 테란 병력이 남았어요!
네.
버텨야 돼. 조금 더 게이트에
자!
버텨야죠.
많으니까 templar도 있거든요. 여기서 한 번 더 버티면 정말 난리 납니다.
네! 예!
네, 이제는 소모전이거든요.
열한 시 아래쪽에 신상문 선수 멀티는 언제든지 파괴를 할 수 있는 그런 멀티거든요.
소모전입니다. 그리고 이 병력들은 조금 더 도망 다녀줘야 됩니다.
잡아야 되는 아비터 안 되죠.
아니, 이 병력이 빨리 잡히게 되면은 여기 지금 수비하고 있는 병력이 이쪽으로 다 몰려있다, 몰려온단 말입니다.
네. 자, 어떻게 버텨야 됩니다.
예.
남은 아비터 가지고.
예.
자, 어떻게든 체제 정비해가지고 잘 싸워봐야 되거든요.
이거,
충원 병력 오기 전에 지금 빨리 stasis field 후방에다 걸고 잡아먹어야 됩니다.
네.
이것도 안 깨졌네요.
이거
자, 이쪽으로 왔어요.
자, stasis field 좋아요.
막아내고, 어, 막아낼 수 있어요.
어!
이거 막아내고, 열한 시 멀티, 열한 시 밑에 있는
예.
네.
멀티만, 예, 발견을.
어, 골리앗 왔어요. 골리앗 왔어요. 이거는 아비터가 왕이죠.
와, 막았어요, 막았어요.
아비터가 왕이에요.
자, 지금 그 신상문 선수도 병력 지금 출발해야 됩니다.
네. 자, 볼 수 있는 시선이 필요합니다.
병력을,
진영화.
예.
병력을 지금 출발을 해야지 지금 열 시 멀티를 지킬 수 있는 겁니다. 바로 밑인데 지금 발견을 못하고 있어요, 저기, 멀티.
예.
자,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고, 여기 남은 병력.
네.
어어어, 가는데요, 셔틀 가는데요.
자, 셔틀.
자, 여기 지금 셔틀이 가는데 이제 발견했네요.
야,
네.
예. 자, 여기.
게이트웨이 위에 있어요. 병력 뽑아서 밑으로만 내려오면 저 멀티는 날릴 수 있습니다.
셔틀. 아. 두 개 뒤쪽으로 보냈고요.
아, templar. 예, 이게 이제 한순간에 다크가 나온 것도 아니고, 아, 다크 한 기, 그 다음에 templar 두 기가 나왔고,
네, 진영화가 여길 지키면 신상문의 멀티를 하나 밀 수가 있고, 만약에 여길 못 지키면은 신상문 선수가 멀티도 지키고 진영화 선수 열한 시 멀티를 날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 서로 확장 기지를 지금 부수고 있어요.
예, 위쪽으로 지금 command center를, 예, 이쪽은 저 확장 기지는 지금 arbiter dark에 밀렸고요.
다크, 다크!
여기 아래쪽에 뜬 command center는 지금 탱크 있는 위치로 에, 끌어올리면서 이쪽을 먹을 생각해야 됩니다.
네.
아, 근데
이엠피,
아, 이엠피
이엠피!
이엠피 맞았어요.
들어갔네요.
이엠피 제대로 맞았어요.
네.
못 들어갑니다, 이러면은.
아, 이엠피! 그러주면 되거든요, 이쪽 지역.
예. 그리고 이쪽 지역은 저쪽 command center는 그러니까 아, 원래 이제 진영화 선수의 두 번째 확장 기지였던 지점에 있는 command center는 당연히 깨버리고 진짜 좋아요.
네.
예. 왜냐면은 신상문 선수가 자신이 이제 밥그가 자원적인 여유가 상대적으로 진영화가 더 많습니다, 지금.
그렇죠. 자원을 못 먹고 있는 신상문 선수예요.
네,
남은
네.
리콜, 리콜도 좋고, 그리고 stasis field 활용해서 이 병력 잡아먹어도 좋은데.
병력 가지고 결판내야 돼요. 네.
자, stasis field, stasis field 대박입니다!
자, 자, 들어가야죠! 들어갔어요! 우와, 싹 다
자, 딱 걸렸어요!
야, 제대로. 자, 이엠피를 맞았습니다만 탱크를 묶어놨죠.
네.
쭉 당겨서, 쭉 당겨서 다 먹어야 됩니다, 이 탱크.
전진해야죠. 예.
자, 신상문 선수는 지금 어떻게든 막아내야 됩니다. 지금 열두 시 쪽에 확장기지가 있습니다만 그것으로. 자, 벌처가 내려옵니다. 벌처가 내려와요.
예. 자, psionic storm까지 활용하면서 여기서 지금은 이 멀티 지금 캐논도 있기 때문에 vulture만 들어가도 소용이 없거든요.
네. 아, cannon, cannon, cannon.
아, 캐논 세 개나 했습니다. 저 탱크 못 지키는데요, 신상문.
예.
다섯 개 탱크가 너무나 아깝게 날아갑니다.
둘러싸였어요. 아, 여기서 갇혔습니다. 살려야 됩니다.
이거,
예.
병력 하나라도 살려야 되는 신상문 선수예요.
예.
지금 여기 제거하면은 지금 하고 있는 신상문 선수 네 시 멀티, 그리고 열한 시 멀티는 지켜낼
네.
아,
수가 없어요.
살려서 빼야 되거든요.
어려워졌습니다.
살려서 빼야 되거든요. 살려서 빼야 되는데, 아, 그게 안 되네요.
어려워요. 이제는 정말로 어렵습니다. 일곱 시 라인을
와, 이거.
진영화!
일곱 시 라인을 깨지 못하고 결국 지지부진했던 것, 예, 이것이 지금은 신상문 선수에게 결국 화근이 되네요.
예.
네.
야, 이거를 진영화 선수가 뒤집네요. 이거는 완전 도망다니면서. 야, 결과적으로.
일쪽 라인 밀리면 자원줄이 없거든요.
야, 진영화 씨제이 엔투스가 마지막에 항상 꺼내는 카드는 그 카드가 정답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위너스리그 마지막 라운드, 마지막 경기에서 조병세가 뽑혔던 거라 지금
야.
네.
경기에서 진영화 선수가 에이스 결정전에서 아, 마지막 카드로 뽑힌 거라 모두 선택이 지금 제대로 들어맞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렇죠. 자, 진영화 선수. 어, 지금 신상문 선수의 확장기를 완벽하게 지금 끊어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들어가는 선택도 진영화 선수에게 뭐 크게 나쁘진 않았었는데 멀티만 끊어줘도 진영화 선수가 승기를 잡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
네. 자, 일꾼, 일꾼 어떻게든 지금 지켜내야 되거든요. 먹어야지 병력이 나오지 않습니까? 뭐 어떻게든 지금 해봐야 돼요.
예.
자, 지상병력 계속해서 생산되고 있는 진영화 선수고, 신상문 선수는 거의 뭐 마비 상태예요.
예. 리콜이 막히고 일곱 시 쪽에 게이트웨이가 다수 건설이 되지 않았던 바로 그 시점에 아, 이 신상문 선수의 압도적인 화력에 좀 어, 고전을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결국 이 일곱 시 쪽에 스타팅이 온전하면서 게이트웨이가 아, 팍팍 돌아가다 보니까 아, 결국 이런 식의 경기 운영이 만들어지네요.
네. 네.
신상문은 힘이 많이 빠졌습니다. 더 이상 병력을
그렇죠. 자, 어떻게든 싸워봐야 되거든요. 확장기지 먹으면, 어!
아, 땀이 비오듯 쏟아집니다. 이게 갑자기 지금 땀이
자, 이번 경기가 중요해요.
야, 이거 결정타 마지막 리콜이 될 수 있겠는데요.
아, 그렇죠. 눈가에, 자, 땀방울이 지금 맺혀 있고요.
야, 눈물인지 땀인지 모를 정도로 신상문 선수의 땀이 지금 이마에 그리고 눈가에 아주 송글송글 맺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아, 병력 탱크가 많지 않은 빈틈을 지금 지상병력으로 들이받아서 뚫겠다라는 거거든요.
네. 자, 왼쪽으로 치고 올라가는데요.
아, stasis field 걸었고요.
막아내야 하는 신상문 여기 뚫리면 끝입니다. 자원줄이 없어요.
자원줄이 없습니다. 이게 마지막 자원줄이고
네.
아, 지켜내야 되거든요.
병력이 없네요. 병력이 없습니다.
뭐라도 와서 막아내야 되는데요. 신상문 선수!
무너지네요.
이엠피라도 써야죠. 이엠피라도.
이엠피 뭐 버텨내야 됩니다. 없어도 버텨내는
무너지네요.
아, 안 돼요.
거예요.
dragoon이 더 왔고.
command center가 파괴해야 됩니다. 신상문!
야, 마지막 자원의 보고가 날아갔습니다.
아, 여기서 안 되네요. 네.
이거 거의 신상문 선수 경기였었거든요.
그렇죠. 본진 쪽이 파괴되는데 불구하고 진영화가 포기하진 않았어요.
예, 그 순간적으로 진짜 진짜 밸런스가 잘 맞는 팀이다라는 거, 걸로만 씨제이 엔투스를 설명하기는 힘든 것 같습니다. 좀 심해고, 아, 신상문!
아, 신상문 선수.
네.
자, 이 마지막 경기. 아, 정말 이 부담감이 정말 컸겠죠.
예, 그.
네.